자, 이번 종목은 비투엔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100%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투엔이고요. 어제 급락했었죠. 어제 27.44% 거의 상한가, 아니 상한가 아니죠. 하한가까지 가서 마감을 했습니다. 아, 그래요. 이게 뭐 풍문이 좀 돌았어요. 풍문이 돌아서 이제 김건희 특별법이 지금 조사가 되고 있죠. 특별검사가 조사 중에 이제 그 비투엔과도 관련이 있지 않나라는 뭐 그런 얘기가 돌았나 봐요. 그래서 이제 어제 급락이 나왔는데 오늘 비투엔이 이제 보도자료를 뿌렸죠. 아니다. 전혀 관련이 없다라는 보도자료를 띄워주면서 다시금 급등으로 마감을 했다라는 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거래량입니다. 어제 510만 주 터지면서 밑으로 꼬라박았거든요. 근데 오늘 960만 주 터지면서 급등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다. 진짜 풍문은 풍문일 가능성이 높다. 소문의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일단은 거래량이 터져줬다. 어제보다 거래량이 거의 2배 가까이 나와줬다는 점은 매우 다행스러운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차트 이렇게 보시면 일단 121선을 돌파를 했죠. 이때 돌파를 하고 여기 121선은 지지를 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여기 우상향에서 올라가고 있다가 갑자기 갑자기 이상한 소문이 터져주면서 이렇게 차트가 다 깨졌죠. 근데 오늘 다시금 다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거래량 터져주면서 우상향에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이렇게 보면 한 2,000원 무렵 정도까지 목표가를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여기 2024년 급등할 때 라인이 이렇게 좀 가까이 보면 이런 라인이 있거든요. 네. 여기죠. 여기 2,000원 라인, 여기 부분, 그리고 여기 부분을 돌파하는 이 장대 양봉의 중간값 여기, 그리고 내려올 때 여기죠. 여기 부분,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 이 부분을 봤을 때 한 2,000원 정도 돼요. 네, 여기 정도의 목표가를 두는 게 맞다, 단기적으로. 왜냐하면 여기가 변곡점이었거든요. 위로 올라갈 때의 변곡점, 내려올 때의 변곡점이기 때문에 이 변곡점을 목표로 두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요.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투엔이고요. 인공지능과 데이터 전문 기업이라고 합니다. 최근 김건희 특검에서 주가 조작 혐의로 수사를 받는 삼부토건 등과의 관련이 있다는 의혹이 제기가 됨으로써 어제 7월 10일 거의 하한가까지 갔다가 보도자료를 통해서 사업적, 인적, 재무적으로 전혀 연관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주가도 바로 반등을 해줬고요. 보도자료 이후 금일 급등 마감을 했습니다. 어제 거래량보다 오늘의 거래량이 두 배 많은, 거의 두 배 정도 많은 거래량으로 급등 마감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관련 의혹이, 그러니까 의혹만 제기되는 거는 크게 영향을 못 줄 것 같아요. 하지만 근거가 있는 의혹이다 그러면 말이 달라지겠죠. 일단은 단기 목표가 2,000원, 손절가는 1,400원을 제시해 드리도록 할게요. 비투엔 살펴드렸고요. 그럼 내일도 오케이.